오늘은 제가 아, 알려드려요. 오늘 주제하고 한국, 일본 미래 전기차 시장 승자는 누구냐. 당연히 우리는 한국인이기 때문에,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가 잘 돼야죠. 그래서 이제 오늘 이런 얘기를 담은 건 최근에 뭐 커뮤니티라든가 뭐 여러 어, 루트를 통해서 이 우리나라의 자동차 시장에서 너무나 근거 없는, 어, 말도 안 되고 증명 안 되는 내용들을 갖고 아, 소비자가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게 그렇게 하는 증명되지 않은 정보들이 자꾸만 이렇게 돌고 있으니까 제가 그래서 어, 자료들을 싹 열람을 했어요. 싹 방대하게 조사를 해서 정확하게 우리 소비자들이 알아야, 물론 애국도 좋고 우리나라 기업을 생각하고 우리나라 기업이 잘 되는 것도 좋지만 몸에 좋은 약은 입에 쓰다고 정확하게 우리가 알고 선택하고 기업도 좋은 방향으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런 거를 좀 준비를 했어요. 사람들은 도요타가 전기차를 만든 적이 없다, 뭐 도요타가 안 좋다 어쩌다 그러는데, 어, 도요타가 사실 여러분들이 아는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잘 알아야 돼요. 자, 도요타는 전기차, 수소전기차, 수소 내연차 준비를 차근차근 조용하고 얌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어? 도요타는 하이브리드 아니면 아무것도 없던데? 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오늘 저의 칠판 라이브를 보시고 나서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쫙 검색을 해보세요. 도요타의 전기차라든가 수소 내연차, 수소 전기차. 여기 보면 수소 전기차도 있고 수소 내연차도 있는데, 수소 전기차는 수소를 가지고 전기 분해를 해서 배터리를 이게 용량을 늘리고, 그리고 나서 다시 그 배터리에 충전된 걸 갖고 모타를 굴려서 가는, 수소를 가지고 뭐 화학 반응을 통해서 배터리를 채우고, 그리고 나서 다시 그 배터리를 갖고 모타를 굴려서 가는 수소 전기차예요. 수소 내연차는 독일 애들도 지금 많이 하고 있죠. 연구 많이 하고 있는데, 우리 내연기관차에 휘발유나 디젤 대신 수소를 집어넣는 거예요. 요것도 되게 친환경차가 됩니다. 이 중에 가장 중요하게 진행 중인 것으로 예상되며 친환경 자동차 시대 핵심 영역인 차세대 배터리 시장. 어, 사람들이 도요타가 전기차 시장에 있어서 아무것도 없다, 뒤처져 있다. 뭐 항간의 어떤 유튜버들은 현대차랑 아예 게임이 안 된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아, 오늘은 여러분들 그 시간 안 보니까 제 얘기를 들으시면 돼요.
차세대, 자, 친환경 자동차 시장의 핵심 영역인 차세대 배터리 시장. 이 전고체 배터리에 십육조 원 이상을 지금 투자를 하고 있어요. 도요타가 전고체 배터리에. 그럼 사람들이 전고체 배터리가 도대체 뭐냐? 전고체 배터리를 궁금해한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도요타는 이십오 년까지 출시하겠다는 친환경차 모델이 약 열다섯 가지가 넘는 걸로 지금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찾아보면. 전고체 배터리는 리튬이온 배터리에 사용되는 전해액을, 우리 리튬이온 배터리 보면 충전하다 잘못하면 막 이렇게 부풀고 이러잖아요. 우리 핸드폰 배터리들 보면 안에 전해액이 들어있잖아요. 그게 약간 폭파 위험성이나 온도가 올라갔을 때 배때지가 불러가다가 나중에 이제 터져버리는 문제가 생기는 화재 위험성 등이 있는데, 전고체 배터리는 전해액을 고체로 만들어서 화재랑 폭발 위험성이 엄청나게 낮아져요. 그게 고체라서. 그리고 부피를 줄일 수가 있어요. 같은 용량일 때 더 작게 부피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처럼 리튬이온 전해액이 들어가는 만큼의 용량으로 전고체를 만들면 에너지 용량을 늘릴 수 있기 때문에 갈 수 있는 거리가 더 많아지겠죠. 그리고 어, 열에 의한 열변형이라든가 냉각이라든가 이런 게 유리하기 때문에 충전 시간이 세 배 이상 빨라지는 장점이 있어요. 자, 이런 전고체 배터리를 물론 우리나라 엘지나 에스디아이, 삼성도 연구하고 있죠. 근데 도요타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이거를 연구를 했고 현재 지금 어느 정도 완성이 좀 되고 있나 봐요. 그래서 나온 뉴스들이나 기사들을 보면 도요타는 이천 년대 초반부터 개발을 해왔으며 양산 시점을 이천이십오 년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몇 년 안 남았죠. 특히 일본이 전고체 배터리 특허의 사십 퍼센트, 전체 특허가 만약에 백 개라 그러면 전고체 배터리에 관련돼서 특허를 일본 애들이 사십 퍼센트를 장악을 했고요. 그 다음 중국도 씨에이티엘이 전 세계에서 배터리 규모가 제일 크잖아요. 생산량이. 중국이 삼십 퍼센트, 미국이 십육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어요. 그러면 얘네들이 다 해서 팔십육 퍼센트를 벌써 장악을 한 거예요. 그러면 현실적으로 전고체 배터리는 어느 정도 일본이 굉장히 우위를 갖고 있다고 봐도 되겠죠. 자, 그러면 차세대 배터리 왜 중요한가? 전기차 및 수소전기차 시장 등 친환경 자동차의 가장 큰 비용과 역할을 담당하는 건 배터리예요. 그죠? 배터리가 지금 전기차 생산에서 가장 비싼 부품이고 일반 자동차에 들어가는 우리 리튬이온 칠십 킬로와트대 배터리가 이천만 원이 넘잖아요. 그만큼 비용하고 역할 담당이 되게 크단 말이에요. 그리고 배터리만으로는 현재 그리고 앞으로 친환경차 시장의 특출난 기술 및 비용 정책 확보 한계가 명확하단 말이에요. 일전 기존의 배터리 가지고는.
성능, 안전성, 양산화 제조사의 핵심 부품 내재화를 통한 친환경 시대 절대적 우위를 확보하려면 차세대 배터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테슬라도 지금 사육팔공 배터리 엄청나게 그 부분에 많은 투자와 생산 목표를 갖고 있잖아요. 독일 쪽에 생용 그 뭐 베를린 팩토리인가 뭔가 그거 있잖아요. 독일 쪽에 세운 공장. 자, 그리고 일본 애들은 이렇게 전고체 배터리에 엄청나게 하고 있는데 요 배터리 하나만을 봤을 때 그럼 사람들이 도요타는 일본은 전기차의 맹탕이다. 준비된 게 아무것도 없다. 일본 애들은 진짜 이제 우리랑 아예 비교가 안 된다. 우리 지피지기 있잖아요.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되잖아요. 적이 도대체 뭐를 준비하는지도 모르면서 저 적 족도 아니야. 쟤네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죠. 차세대 시장에서 이 배터리가 엄청나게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중에 이 전고체 배터리를 가장 일찍 시작했고 가장 완성 목표가 빠르고 많은 특허를 갖고 있는 회사가 일본 도요타라는 거죠. 자체 기술 생산 및 생산용으로 배터리를 확보하는 제조사와 그렇지 않은 제조사간은 마진율이 엄청나게 차이가 나겠죠. 내재화, 내재화, 제가 요 며칠부터 그런 말을 하잖아요. 제조사가 배터리를 내재화하느냐, 반도체 생산을 내재화를 하느냐. 내재화가 뭐냐면 제조사가 직접 생산 컨트롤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지금처럼 돈을 주고 사서 쓰는 게 아니라. 왜 많은 제조사들이 폭스바겐이 사십일 조에 가까운 돈을 배터리 및 전기차에 관련된 핵심 부품 쪽에 투자를 하는지. 왜 벤츠는 오십사 조를 투자하고 포드는 삼십삼 조, 도요타는 배터리에만 십육 조를 투자하는지. 이건 여러분들 기사를 지금 다 보면 다 나와요. 제가 이거 여기 나온 내용은 다 기사에 나온 내용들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체 생산 배터리를 갖게 되면 만약에 현대기아자동차가 만약이에요. 배터리 내재화 준비를 안 했어. 지금 뭐 최근에 정의선 회장님이 기사 난 거 보니까 자기네는 배터리를 직접 생산할 의향이 없다라는 식으로 딱 선을 그었단 말이에요. 기사 제목이 선긋기예요. 배터리 생산 선긋기라고 딱 기사 제목이 나와 있는데 그러면 돈을 주고 사야 돼. 근데 전고체 배터리를 일본 도요타가 내놨어. 테슬라에서 또 효율이 좋은 배터리를 내놨어. 그러면 우리나라 엘지나 삼성에서도 효율이 좋은 성능 좋은 배터리를 내놨다고 쳐. 근데 얘네들은 자체 생산을 하게 되니까 물론 지금 십육 조, 삼십 조 어마어마한 돈이 투자가 되겠지만 자체 생산한 배터리를 갖고 차, 자기네 차 생산차에 넣게 되면 단가 싸움에서 게임이 안 되겠죠. 그리고 배터리의 성능과 함께 차 모터라든가 감속기의 세팅 조율도 훨씬 더 쉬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기술을 컨트롤할 수 있는 회사 대 배터리 회사 눈치를 보고 시장 기술 트렌드 눈치를 보면서 비즈니스를 해야 하는 회사하고는 상식적으로 누가 더 좋은 물건을 싸게 팔고 많이 팔지는 누가 봐도 결과는 뻔할 거예요. 배터리 내재화는 그냥 하면 안 됩니까, 노사장님? 그러면 현대 기아자동차도 지금 배터리 내재화하면 되잖아요.
지금 하겠다고 선포해도 늦죠. 이건 바로바로 되는 게 아니에요. 폭스바겐이나 테슬라나 도요, 도요타는 이천 년대 초반부터 투자를 했단 말이에요. 바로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일, 이조 갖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최근에 나온 현대자동차 서울대 배터리 연구개발 기술에 뭐 십 년 동안 삼백억 투자한다. 삼백억을 십 년 동안 투자한다. 심지어 일 년에 삼십억 투자한다는데 그런 일, 이조 갖고 되는 게 아니라 보통 회사들이 십육 조, 삼십삼 조, 오십사 조, 사십 조씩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현대기아자동차가 하겠다고 해서 되냐? 지금 해서 되면 너무 좋겠죠. 내가 바라는 게 그거예요. 우리 정의선 회장님이 언능 현대자동차도 배터리 내재화 준비하고 반도체 내재화 준비해서 글로벌 시장에서 땅땅거리고 싸울 수 있는 준비를 빨리빨리 갖추기를 나는 너무나 바라는 사람이에요. 이거 됐으면 좋겠어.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상식적으로 이거를 지금 그러면 한다? 그러면 현대기아자동차가 지금 돈이 많아야 돼. 돈은 많냐고. 사실 말이지. 그 한전 땅 샀잖아. 그럼 배터리를 사서 쓰는 거야. 그래서 일부 마진을 포기하고 밀어붙여서 옛날 우리 고 정주영 회장님처럼 그냥 밀어붙이는 스타일로 가는 거지. 저쪽에 뭐 새망 뭐 저기 뭐 이렇게 해갖고 뭐 해야 근데 뭐 안 됩니다 했더니 정주영 고 정주영 회장님 그러자. 네가 해봤어? 그러잖아. <laughs> 안 해본 거에 대해서는 반대를 하지 말라. 그냥 그냥 뚫고 간다. 그냥 밀어붙이는 거. 만약에 내재화를 못했는데 현대기아자동차가 그냥 뚫고 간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경쟁사는 백 원의 물건을 팔아서 삼십 원을 남길, 이건 가정이에요. 근데 더 낮은 수준의 물건, 그러니까 자기네가 직접 생산한 게 아니니까 제품에 대한 어떤 완성도라든가 어떤 치밀함이 떨어질 수도 있겠죠. 사서 써야 되니까. 그러면 수준이 더 낮은 물건을 백 원에 똑같이 팔았는데 육 원밖에 안 남는 거야. 한 회사는 자기네가 물건을 팔아서 삼십 원이 남는데 똑같은 가격에 성능이 더 떨어지는 차를 팔았는데 육 원이 남어. 그럼 사람들은 결과적으로 어떤 차를 더 많이 살까요? 똑같은 백 원이니까 뭐 이것도 살 수, 더 낮은 수준. 근데 어차피 수준이 낮으면 나중에 다 티가 나죠. 근데 삼십 원을 버는 회사는 높은 마진율로, 어, 알앤디 재투자 및 생산 설비의 확충을 진행하고 마케팅을 할 때 훨씬 더 유리해지겠죠. 근데 육 원 가지고 삼십 원 남는 사람하고 상대가 될까요? 알앤디 재투자. 그리고 여기는 이미 내재화가 돼 있잖아. 재투자를 했을 때 시너지 효과도 엄청나게 커지는 거죠. 육 원 남는 회사는 남는 돈도 얼마 없는데 또 배터리 사고 반도체 사는 데 가갖고 또 조율해야 돼. 그쪽에서 만약에 엉까거나 술자리에서 내가 좀 뭐 술 상무 했는데 술 먹고 내가 좀 기분 나빠갖고 말 한 번 잘못했어. 그럼 개박살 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 되게 중요한 상황이에요, 지금.
차량의 기본기와 기술 격차에 벌어지면 결국 밝혀지게 될 것이고 결과는 시장의 도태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된다. 많은 언론사와 리뷰어들이 잘 모르거나 다루지 않는 도요타의 미래 친환경차 중 수소 내연차, 수소 엔진차를 말한 거예요. 휘발유나 경유 대신 수소를 집어넣는 거예요. 엔진 안에다가. 도요타는 현대자동차와 경쟁 중인 수소 전기차와 별도로 수소 자체를 기존 기름과 같이 사용한 수소 내연차, 수소 전기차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이다. 뭐냐면은 조선비즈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사일자 기사, 얼마 안 됐죠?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 거기 기술을 보면 미국에서 팔고 있는 미라이 수소 전기차 시장 점유율, 성능 그런 게 거기 기사에 다 나와 있어요. 미라이가 얼마나 주행거리에서 넥소보다 뭐가 좋고 뭐가 좋고 넥소랑 비교한 내용이 다 나와 있어요. 자세하게. 기존 전기차 플랫폼을 활용한 수소 내연차를 준비하는 도요타 행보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 기사 내용에서 도요타 사장이 직접 수소 내연차를 타고 내구레이스에 참여를 했어요. 내구레이스. 수소를 연료로 쓰는 수소 엔진차를 타고 내구레이스에 참가를 해서 그래서 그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냐. 수소 내연차는 친환경과 탄소 배출을 줄이며 내연차의 장점과 내연차의 향수를 유지할 수 있고 기존 내연차 기관 공장에서 근무하는 근로자들의 고용 안전을 지속할 수 있는 좋은 방향성을 가지고 있다. 너무나 좋은 멘트 아닙니까? 수소 내연차는 유럽에서도 과거부터 현재까지 많은 연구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도요타의 경우 수소 엔진을 탑재한 코롤라 출시에 이어 수소 엔진을 탑재한 코롤라가 곧 출시를 해요. 출시를 해요. 그냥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이미 완성이 다 돼 있어요. 코롤라를 출시하고 차세대 프리우스 피에이치이브이 차량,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세대 프리우스에는 수소 엔진하고 수소 연료를 공급한 엔진과 모터 동력 에너지라는 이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인데 휘발유를 안 넣고 수소를 넣어서 수소 연료를 가지고 엔진을 가동하고 그리고 주행 중 충전되는 것도 전기 모터를 활용해서 하이브리드, 이거야말로 친환경 에너지 효율 극대화에 울트라 최고봉 아닐까 싶어요. 이런 게 진짜 친환경인 거죠. 자, 이게 차가 좋냐 나쁘냐 몰라요. 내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와, 노사장 그럼 일본 도요타가 최고 아닙니까? 그걸 어떻게 알아? 타봐야지. 탔는데 차가 안 좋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미리 앞서서 일본을 빨아주거나 일본이 최고라고 할 필요, 왜? 우선이 형님이 백조 투자할 수도 있는 거잖아. 현대자동차도 투자할 수 있으니까. 우리나라 사람도 근성 있고 우리나라 응용기술 끝장나잖아. 우리나라 할 수 있어. 다만 대기업의 총수가 방향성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고 우리가 모르는 현대자동차의 방향성이 있을 거라 기대를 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가야 하고 현대자동차는. 자, 근데 내가 오늘 이 말을 하는 건 이 시장에서 너무나 잘못되고 왜곡된 정보로 일본은 이제 뭐 전기차는 망했다, 못한다, 낙후됐다, 현대차가 뭐 전기차 탑쓰리 안에 들어가 있다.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현기차는 탑쓰리에 못 들어가죠. 못 들어가요. 근데 자꾸만 그런 식으로 선동을 하고 효도를 해. 그럼 우리 소비자들은 헷갈리지. 현대자동차가 경쟁 중인 수소전기차 시장의 경우 현대 출시된 차량의 기준으로 성능, 기능 부분에서 이미 도요타가 앞서 있다라는 건 미국 시장에서 이미 증명이 됐어요. 많은 기사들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넥소 수소차의 스택 문제와 같이 수소전기차 핵심 부품에 대한 결함은 아직 발생하지 않고 있어요. 도요타의 수소전기차에서는. 넥소는 지금 이 스택 문제가 아직까지 깔끔하게 해결이 안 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현 상황만으로도 성능 안전성 면에서 이제 일본이 우리나라를 앞서 나가는 게 아닐까 우려가 되고 기분이 족같아요. 나는 일본한테 지기 싫거든요. 근데 나와 있는 증명되는 자료들을 봤을 때는 도요타가 우리 현대를 앞서고 있어요. 기분 나쁘죠. 우리 한국 사람 무슨 일이 있어도 한일전만큼은 이거 현대자동차 한일전 지면 이거 난리 나는 거예요. 축구 봤죠? 야구 봤죠? 일본한테 지는 순간 국민들 다 돌아서는 거예요. 우리는 일본한테 지는 거 아주 싫어합니다. 우선요. 자, 이천이십일 년 여러 자동차 회사가 차량 생산에 어려움에 빠지게 된 반도체 사건에 대해서 반도체 이슈 나옵니다. 도요타와 덴소는 합작 이천이십 년 설립 차세대 반도체 소재 및 연구 시작했으며 연구직만 오백 명. 덴소라는 회사는 여러분들이 구글에 검색해 보시면 압니다. 독일에 보시가 있다면 아시아인 덴소가 있어요. 아쉽게도 아시아의 모비스를 외국에서는 인정해 주진 않습니다. 아시아 쪽에서는 덴소를 인정해줘요. 저도 인정하기 너무나 더럽고 싫지만 덴소라는 회사의 기술력과 생산량을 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도요타는 차세대 자동차의 핵심 부품인 남에게 맡길 수 없다고 전고체 배터리에 이미 십육 조를 투자를 했는데 그거 말고 반도체 내재화 준비에 그 어떤 경쟁사보다 빠르게 가고 싶어서 덴소하고 같이 합작 설립 반도체 내재화를 준비하고 있어요. 이거 대단한 거예요. 정의선 회장님은 반도체 내재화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말을 언급한 적이 없어요. 배터리 관련해서는 뭐 비스무리하게 뭐 뭉뚱그려서 백조를 뭐 어쩌고 저쩌고 한다고만 했는데 구체적으로 진행된 게 없어요. 내가 아직 확인할 수 있는 루트에서 확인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다만 서울대하고 삼백억을 십 년 동안 한다는 거 확인이 현재 되고 있고요. 기존 내연기관의 powertrain의 중요성만큼 전기차에서 배터리와 반도체 기술의 성능이 중요하기 때문에 전 세계 모든 제조사가 큰 관심과 투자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반도체와 배터리 자체 수급률을 아주 높게 올리고 있는 테슬라에 이어 테슬라는 오티에이와 자율주행을 이미 한참 앞서가 있죠. 제가 늘 말하잖아요. 안 되면 오티에이랑 자율주행 팩을 테슬라한테 사서 쓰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을 것이다. 이미 이 두 개를 엄청나게 앞서가고 있는데 배터리 자체 수급하고 반도체 자체 수급까지 테슬라. 근데 누가 말하잖아. 현대랑 테슬라랑 다이다이 뜬다고. 어떻게 다이다이를 뜰 거냐고. 어디서? 어디서 다이다이를 뜰 거야? 아니 도대체 뭐 하나 된 게 있어야 다이다이를 뜰 거 아니야.
아, 폭스바겐 또한 반도체 직접 개발을 선언했고 지금까지는 반도체를 수급받았지만 앞으로는 배터리와 함께 원스톱 패키지를 위해 반도체도 내재화를 한다는 방침이다. 이에 이천이십사 년까지 사십일조 원을 투자. 의선이 형님은 십 년 동안 삼백억 투자한다 그랬는데 여기는 사 년 동안 사십일조 투자. 그러면 일 년에 십조를 투자하는 거야. 어떤 회사는 십 년 동안 삼백억을 투자하는데 여기는 일 년에 십조를 투자한대. 게임이 되겠냐고. 투자 이런 진행 상황을 볼 때 폭스바겐의 큰 전략을 엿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난 줄 알았지? 아니야. 하나 더 할 거야. 노사장이 자주 언급하는 감속기가 있습니다. 친환경차에서 핵심 부품이자 기술 영역이 감속기 세계, 세계 최고 수준 도요타가 또 나와. 씨. 아, 짜증날라 그래. 도요타가 또 나왔어. 도요타가. 감속기. 감속기는 사실 테슬라가 되게 앞서 있죠. 근데 제가 도요타는 감속기 기술이 별로 없을 줄 알았어요. 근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도요타가 이십 년도 훨씬 전에 하이브리드 차를 개발을 했어요. 전 세계에서 불가능하다고 하는 걸 지금으로부터 약 이십사 년 전에 생산차를 양산해서 가격을 받고 팔았어요. 프리우스를. 다 깜놀했죠. 근데 거기에 들어가는 나와 이제부터 일본이 로보틱스 기술, 로보틱스 기술의 핵심 영역인 감속기 세계 일 위 국가. 여러분 이 로보틱스 기술이 뭐냐면 저도 몰랐는데 자료조사를 하다 도대체 이 로보틱스 기술이 뭘까 궁금해서 또 찾아봤지. 우리 반도체 같은 거 로보트가 가서 이렇게 막 반도체 칩 꽂고 가잖아. 근데 여러분 반도체가 얼마나 정밀합니까? 근데 그 뭐 로보트 팔이 뭘로 움직여? 사람이 그 안에서 뭐 이렇게 실감어? 아니잖아. 모타로 움직이잖아. 모타로. 모타로 움직이는데 그 큰 공장에 어마어마한 몇 톤짜리 로보트 팔이 막 움직여. 찡찡찡찡 찡 칭탁 칭 칭탁 하는데. 근데 얘네가 그냥 막 던져? 아니지. 그 정밀한 수십 수백만 원짜리 비싼 반도체를 로보트가 그 빠른 속도에 정밀하게 꽂고 용접을 때 그게 로보틱스 기술이에요. 그 로보트 팔에 들어가는 기어들이 로보틱스 감속기 기술인 거예요. 근데 그 감속기 기술이 정말 짜증나는데 일본이 세계 일 등이래요. 존나 짜증나는 거죠. 이거만큼 짜증나는 게 없어. 우리나라가 노노재팬 무역 분쟁이 일어났을 때 다른 것들은 다 대체가 쉬웠는데 이 로보틱스 기술 때문에 우리나라가 많이 힘들었대요. 왜냐면 이거는 단기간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니까. 이미 이 감속기 기술 일 등이 일본인데 거기에 또 이 도요타가 감속기 기술을 겁나게 갖고 있어. 프리우스의 플러 이게 power split device라고 노사장이 늘 말했잖아요. 이렇게 유성기어 있고 뭐 플래닛 기어 있고 썬기어 있고 링기어 있어갖고 이렇게 기업이 만드는 건데 여기에 도요타가 이씨브이티라고 해서 여기다 모타를 붙여가지고 모타로 최종 감속기를 변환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단을 만들어주는 이씨브이티 기술을 도요타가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새끼들이 이십 년 넘게 이거를 갈고 닦아서 완성도가 안드로메다까지 가 있대요. 존나 짜증나는 거죠. 하이브리드의 미션, power split device를 정말 대단한 미션이라고 칭찬만 했는데 알고 봤더니 여기에 근간이 감속기로 연결이 돼 있다는 거예요. 얘네들이 이 감속기 기술을 엄청나게 갖고 있대요. 그러니 전고체 배터리 만들어. 덴소하고 같이 내재화시켜. 수소전기차 미라이가 미국에서 벌써 넥소를 저만치 앞질러 가고 있고, 수소 내연차를 만들고 있고, 수소 내연차와 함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를, 차를 출시를 하고 있고, 감속기 기술의 모터 기술은 또 어디까지 갔을까? 모터 기술도 장난 아니에요. 근데 이런 것들을 알고, 우리가 이런 걸 알고 경계하고, 알고 싫어하고, 도요타 일본 싫어. 싫어도 정확히 알고 싫어해야죠. 저기 지금 어떤 상황인지도 모르면서 막 만만해. 우리나라가 이겨. 이기긴 뭘 이겨. 뭐 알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주 그냥 도요타를, 도요타가 지금 전 세계 자동차 생산량 이익 일 위인 거 아시죠? 일 등이에요, 전 세계. 전 세계 일 등인 회사를 아무렇지 않게 도요타는 우리한테 상대가 안 된대. 이미 현대가 제꼈대. 뭘 제꼈냐고? 뭘 제낀 거야 도대체? 차세대 배터리 준비 상황. 크, 도요타 끝장나지. 안 할 것처럼 최근에 딱 말했는데 현대는 한다고 했다가 안 한다고 했다가 안 할 것처럼 했다가 그래서 몰라요. 그래서 저는 의선이 형이 우리 현대차가 아직 한 방이 남은 거야. 어? 이거 방탄유리야 이 씨. 미라이보다 낮은 성능을 갖고 있는 우리 현대 넥소. 원인 및 명확한 해결이 되지 않고 있는 넥소의 스틱 결함. 언젠간 해결되겠죠. 그죠? 우리나라 국토부가 열심히 일을 해서 넥소 운전자들이 갖고 있는 그 불편사항들, 이제 여기 가면 그 연결되는 거 나오는데, 반도체 준비사항 다가 다 얘기했고, 감속기 얘기했고, 여 너무 일본을 띄워준 것 같다고. 아, 그래서 제가 미리 몇 번을 얘기했는데, 아, 일 년에 삼십억씩, 십 년 동안 삼백억 서울대하고 같이 이렇게 한답니다. 아, 의선형이 한답니다. 일 년에 삼십억씩 투자한답니다. 잘 되길 저는 기대할게요. 아주 잘 되기를. 요거 아주 잘 돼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어쨌든 저는 음, 우리의 현대자동차, 그 다음에 일본의 도요타 자동차, 현재 상황이 이래요. 근데 여기에는 어, 기사, 저는 이 내용들을 다 기사 원문들을 다 크로스 체크를 해서 뽑은, 한 기사만 보고 뽑은 게 아니에요. 그리고 기사 외에 다른 현지 내용들까지 다 확인해서 자료를 준비한 거고, 제가 좀 아쉬운 거는 현대자동차가 내재화를 할 거냐, 반도체를 다른 걸 준비하느냐, 자율주행에 있어서 그들이 말하는 레벨 삼, 레벨 삼 맞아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내가 여기까지 말하면 너무 자, 잔인한데, 자율주행, 오티에이 이런 부분은 내가 이미 늘 말했으니까 똑같은 레벨 쓰리, 뭐 똑같은 레벨 투라 하더라도 어떻게 차이 나는지도 정확히 알아야 돼요. 요건 제가 오늘 너무 내용이 많으니까 오늘 안 할래. 이건 하게 되면 의선이 형이 너무 나 싫어할 것 같아서 이런 것들 좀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나는 현대자동차가 내가 조사했을 때 어, 외국의 기업들은 이런 내용들이 다 나와요. 근데 현대는 안 나와. 없대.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는 현대가 안 하는 걸로 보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몰라. 백조가 우리가 모르게 몰래 진행됐을 수도 있는 거고, 우리 몰래 현대자동차가 어떤 배터리 공장을 어디서 몰래 준비하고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반도체도 엔비디아를 뭐 인수하거나 뭐 그랬을 수도 있는 거예요, 현대자동차가. 그건 우리가 한번 기다려 봐야 되는 거니까.